こんにちは 제일です. 오늘은 마리클레르 영화제의 상영작 중 한 편인 신성한 나무의 씨앗을 보고 왔어. 작년 칸 영화제에서 특별상을 받을 만큼 굉장히 기대하던 작품이었어. 반정부 시위가 격해진 이란에서 범죄 행위를 조사하는 이만과 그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야. 이만은 두 딸이 시위에 동조하자 점점 강압적인 가장이 되어가던 중 집에 뒀던 권총이 사라지고 가족들마저 의심하게 돼. 러닝타임이 무려 백육십칠 분이라 작년 부국제, 서독제에서도 계속 미뤄왔던 작품이었어. 개인의 내면과 개인과 개인, 사회까지 나아가며 모든 의미를 담아낸 이 작품이 참으로 위대하고 시의적절하다고 생각했어. 뛰어난 각본과 작품을 사랑하는 시네필들에게는 무조건 추천. 예술 영화는 어려워 하시는 분들에게는 비추천이야. 억압된 나라에서 국민은 결국 어떻게 변모되는가, 개인은 파괴될 수밖에 없는가를 현실적으로 드러낸 영화였어. 이 영화를 둘러싼 비하인드도 굉장히 많으니 한번 꼭 찾아봤으면 해.